안녕하세요. 이상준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시편 이십 편을 좀 같이 살펴볼게요. 우리 시편 이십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좀 같이 살펴보고 우리 이 시간 오늘, 어, 내용을 좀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아, 먼저 일 절부터 구 절까지를 같이 읽을까요? 한 목소리로 같이 읽는데 우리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우리의 임금님께서 고난 가운데서 주님께 기도하실 때 주님께서 임금님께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야곱의 하나님께서 친히 임금님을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성소에서 임금님을 도우시고 시온에서 임금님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임금님께서 바치는 모든 제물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임금님께서 올리시는 번제를 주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셀라. 임금님의 소원대로 주님께서 임금님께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시고 임금님의 계획대로 주님께서 임금님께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임금님의 승리를 소리 높여 기뻐하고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깃발을 높이 세워 승리를 기뻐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임금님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이제야 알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기름을 부으신 왕에게 승리를 주시고 그 거룩한 하늘에서 왕에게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의 힘찬 오른손으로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분이심을 알았습니다. 어떤 이는 전차를 자랑하고 어떤 이는 기마를 자랑하지만 우리는 주 우리 하나님의 이름만을 자랑합니다. 대적들은 엎어지고 넘어지지만 우리는 일어나서 꿋꿋이 섭니다. 주님, 우리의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십시오. 우리가 주님을 부를 때 응답하여 주십시오. 아멘. 그러면 이 시편의 그 개론적인 내용들을 좀 같이 살펴볼까요? 어, 이 시편은 이어지는 이십일 편과 함께 전형적인 한 쌍의 제왕시입니다. 그러니까 이십 편도 제왕시이고 이십일 편도 제왕시라는 거죠. 근데 그 두 시편이 이제 공통점을 몇 가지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 제왕시라는 공통점뿐만 아니라 그 두 시 모두 전투, 그러니까 전쟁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면에서 서로 연결되어지고요. 어, 그리고 또 이십 편은 이제 하나님이 왕의 소원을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지만 이십일 편은 왕의 소원과 입술의 간구를 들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죠. 그러니까 들어주실 것을 간구하고 들어주신 것을 감사하고, 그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시편은 서로 연결되어 있고 적절하게 조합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시편만 우리가 좀 살펴보면 이 시편은 이제 크게 일 절과 오 절, 그 다음에 육 절과 구 절로 이제 구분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구분을 하느냐 하면 인칭의 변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절과 오 절에서는 이 인칭으로 사용하고 또 육 절과 구 절에서는 삼 인칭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인칭의 변화를 통해서 이제 전반부, 후반부를 구분할 수 있고, 어, 그런데 이제 이 시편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 전투에 나가는, 전쟁에 나가는 왕에게 승리를 허락해 달라고 간청하는 것, 또 그것에 대한 확신과 고백하는 전투 전의 노래죠. 그러니까 전투를 벌이기 전의 노래, 예, 그게 이십 편이면, 그러면 이십일 편은 전투 후의 노래겠죠. 그 기도에 대해서 또 왕의 간구에 대해서 응답해 주신 것을 감사한 거니까. 그래서 이제 이십 편은 전투를 벌이기 전에 그렇게 승리를 허락해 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하는 그런 그 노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시편과 연결되어 있는 구, 구체적인 이제 역사적 상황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제 다윗의 시편인데 다윗이 어떤 전투나 어떤 상황에서 이 시를 어, 그 작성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어떻든 전쟁을 나가기 전에 예, 그 불렀던 노래이고 그런 시편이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시편의 구조를 좀 살펴볼까요? 단락 구분을 하면 방금 얘기한 것처럼 어, 이 시편은 이제 전반부, 후반부, 일 절에서 오 절, 육 절에서 구 절 이렇게 에, 나눠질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은 왕을 위한 백성들의 간구이고요. 육 절과 구 절은 왕에게 승리를 주실 것을 확신하는, 그래서 전반부는 이 인칭, 후반부는 삼 인칭으로 되어 있는 그런 내용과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여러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내용으로 직접 들어가서 좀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일 절과 오 절은 이 인칭으로 되어 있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개역 개정 성경은 너라고 번역을 해놨어요. 근데 새번역 성경, 우리가 읽은 새번역 성경을 보면 그 너를 모두가 다, 모두 다 그냥 임금님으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처음부터 그냥 임금님으로 번역을 해놨어요. 그래서 새번역으로 읽어보면 어, 그거를 잘 이제 느낄 수가 없는데, 그 개역 개정 혹은 영어 성경, 원어 성경으로 읽어보면 그게 다 이 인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절과 오 절을 쭉 읽어보면 여기서 말하는 너가 도대체 누구인지 더, 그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이제 육 절에 와서야 그 사람이 바로 기름 부음 받은 왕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아, 이게 이스라엘 왕을 얘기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새번역은 아예 처음부터 임금님이라고 번역을 해놨기 때문에 아, 이 사람이 이스라엘 왕 임금이구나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제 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일 절에 보면 반대로 이제 우리가 등장하죠. 우리. 그러면 도대체 이 우리는 누군가? 이들은 이제 왕을 축복하는 자들로 등장하는데, 에, 당연히 너가 이스라엘의 왕이라면 우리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얘기하겠죠. 그리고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왕을 축복하고 또 그 왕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 기도하는 내용이 오늘 그 이 시편 전체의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 재미있는 건 표제어를 보면, 이 시편의 표제어를 보면 이게 다윗의 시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저자가 다윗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실제적인 내용을 보면 다윗이 말하는 게 아니에요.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스라엘 왕을 축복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 어, 내용상으로 보면 화자 그리고 곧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다윗이 아니라. 그래서 어, 그런 재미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다는 걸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 있고요. 그렇다면 이제 어, 그들은 무엇을 축복하며 또 무엇을 간구하고 있는가? 일 절을 보면 시인은 왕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죠. 그리고 특히 이제 하나님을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서 왕을 지켜주시기를 바란다고 기도합니다. 그러면 왕이 당한, 당하는 고난은 무엇이고 그리고 또 하나님을 왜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표현하는가, 그렇게 부르는가라고 하는 건데, 자, 이십 편 전, 전체를 읽어보면 왕이 당하는 고난은 당연히 그 원수들과 전투를 벌여야 되는 그 상황, 지금 이제 곧 전투에 나가야 돼요. 그게 이제 지금 왕이 당하는 고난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또 이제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보통 전통적인 표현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죠. 근데 이제 그런 표현을 안 쓰고 아브라함과 이삭은 빼버리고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이제 왜 부르는가, 왜 그렇게 그 하나님의 호칭을 그렇게 쓰는가. 어, 성경적으로 보면 야곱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그 야곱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어, 그를 이끌어 주셨죠. 그래서 이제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때는 하나님이 야곱에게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달라고 하는 것을 요청할 때, 하나님 앞에 그걸 요청할 때 하나님을 그렇게 불렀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서 하나님이 야곱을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왕을 그렇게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축복하여 주십시오라고 지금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절을 보면 이 그 이십 편의 그 상황이 아, 지금 어, 지성소 앞에서 그리고 어, 예루, 예루살렘 성 그 시온산에서 이 그 기도를 드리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성소가 등장하고 어, 시온이 등장하잖아요. 그 성소는 당연히 지성소, 하나님의 그 법궤가 있는 지성소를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그 시온이라고 하는 건 지성소가 있는 그 하나님의 법궤가 지금 머무르고 있는 예루살렘 성을 얘기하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성경에서는 뭐 성소, 지성소 혹은 시온이라고 할 때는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을 상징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법궤, 그 법궤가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을 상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을 어, 상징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어, 시온에서 그리고 어, 그 성소에서 하나님이 그 임금님을 좀 도우시고 또 붙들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죠. 또 삼 절을 보니까 또한 그곳에서 바치는 모든 제물을 기억하여 주시고 왕이 드린 번제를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요청하죠. 그러니까 이걸로 보면 지금 왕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 거죠. 희생제사, 그 다음에 번제를 드린 거고, 백성은 그 왕이 드린 그 번제와 희생제사를 기억하여 달라고, 기쁘게 받아달라고 지금 간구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아마 이제 전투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드린 희생제사를 의미할 겁니다. 하나님의 도움, 하나님의 보호, 하나님의 그 능력을 구하면서 하나님께 드린 그 희생제사를 얘기하는 건데, 어, 어떤 분은 이제 이걸 잘못 오해하면 마치 제사가 주술적인 어떤 힘이 있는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날을, 오늘날도 비슷한 이제 생각을 갖는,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마치 이제 주술적인 무, 무슨 힘이 있는 것처럼, 그래서 마치 뭐 주일 성수나 예배를 통해서 어떤 하나님의 그 주술적인 도움, 어떤 그래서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뭐 뭐가 일어날 것 같고 뭐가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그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그 도, 도우심이나 축복을 마치 이게 주술적인 거래 관계처럼 그렇게 이제 요구하거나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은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그런 내용이 아니라 여기서는 이제 희생제사, 특히 번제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번제 안에는. 그래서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에 근거해서 어, 왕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호의를 베풀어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왕이 지금 하나님께 그렇게 희생 제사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고 그 관계 회복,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으니까 그 하나님이 이제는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십시오. 그게 이제 언약 관계죠. 언약 관계. 이제 하나님이 왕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호의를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지금 그렇게 요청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런 내용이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특히 이제 사 절에서는 하나님이 왕의 소원대로 허락하여 주시고 왕의 계획대로 이루어 주시기를 요청하죠. 여기서 왕의 소원과 계획, 계획은 다른 게 아니에요. 무슨 뭐 왕이 이렇게 되기를 원하고 저렇게 되기를 원하고 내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어떤 그런 계획을 하나님이 그 들어주시기를, 그 소원을 응답하여 주시기를 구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왕의 소원과 계획은 분명히 그러니까 원수들과 싸우기 위한 전투 전략이나 전투의 계획을 얘기하는 거죠. 예, 그걸 하나님이 이제 응답해 주시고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왕의 계획과 그 왕의 그 소원을 이루어 주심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전투에서 이긴다는 얘기죠. 예, 이기는, 이기, 이기게 함으로 인해서 이제 오 절에 보니까, 어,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응답이죠. 응답. 하나님의 그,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이고, 아, 그럴 때 이제 하나님이 왕의 소원과 계획을, 계획이 성취되도록 도우심으로 인해서 백성들이 왕의 승리를 소리 높여 기뻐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깃발을 높이 세워 승리를 기뻐할 수 있도록 해 주시기를 원한다고 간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왕의 소원과 계획대로 이루어 주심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전투에서 승리하게 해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도록 왕과 함께 기뻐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세워서 이제 승리를 상징하는 거죠. 승리를 우리가 환호하고 기뻐하고 어, 즐거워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어, 왕의 소원과 왕의 계획을 어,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지금 하나님 앞에 간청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육 절로 넘어가면 육 절부터는 이제 인칭이 이 인칭에서 삼 인칭으로 바뀌고요. 또 이제 그 육 절을 그 히브리어로 이렇게 그 다시 살펴보면 그대로 이제 그 히브리 말 순서대로 번역을 하면 이렇게 돼요. 이제야 나는 알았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야 알았습니다라고 되는 게 아니라 제일 먼저 나오는 단어가 이제야 라는 단어입니다. 이제야. 이제야 나는 알았습니다 라고 하는 그, 그 순서로 번역이 되는데, 이 히브리 말로 하면 이제야가 아타이거든요. 이 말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어, 새로운 상황이 전개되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 절에서 육 절로 넘어가니까 이제 새로운 상황이 전개된 거죠. 어떤 새로운 상황이 지금 발생한 겁니다. 어, 그런데 이제 에, 그 육 절을 다시 읽어보면 여기서 이제 한 개인, 나, 나는이라고 이제 등장하잖아요. 나, 나. 이 한 개인에게 어떤 깨달음과 어떤 계시가 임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알았습니다. 이제야 나는 알았습니다라고 하면서 뭔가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깨달음과 계시가 어떤 사람에게 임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등장하는 이 나는 누군가, 나. 그리고 이 사람이 뭘 깨달았다는 건가? 라고 우리가 이제 질문을 던질 수 있는데, 여기서 등장하는 이 한 개인은 분명 제사장을 의미할 겁니다. 제사장. 왜냐하면 그 앞에서 우리가 이미 확인했듯이 왕이 지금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고 번제를 드렸잖아요. 그리고 그 제사가 끝나고 그리고 이제 제사장이 그 왕을 축복하는 그런 내용이 있고 그런 순서가 있거든요. 전투에 나가기 위해서 하나님께 희생 제사와 번제를 드렸으니까 이제 그 제사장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 전투에 나가는 왕을 축복해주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그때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깨달음이 온 거예요. 깨달음. 뭐 우리 계시라고도 얘기할 수도 있고 어떤 깨달음이 그 제사장에게 임한 거죠. 그래서 그 제사장이 지금 육 절은 그러니까 제사장이 독백이죠. 아, 이제야 내가 알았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지금 어, 어, 왕을 축복하는 내용이죠. 축복하는 내용. 그러면 자, 어떻게 축복하는가? 그 문장을 좀 분석하면 이렇게 됩니다. 주님께서는 뭐뭐뭐뭐이신 분을 알았다. 내가 주님께서는 어떤 어떤 분이신지를 내가 알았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 기름 부으신 왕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심을 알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님께서는 그 거룩한 하늘에서 왕에게 응답하여 주시는 분이심을 알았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주님께서는 주님의 힘찬 오른손으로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분이심을 알았다라고 하면서 왕을 축복하는 거죠. 그렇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 그 왕에게 기름 부으신 분도 하나님이죠. 그쵸? 그리고 하늘에서 응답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능력의 오른손으로 승리를 가져다 주시는 분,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어요. 기름 부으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응답하시는 분도 하나님이고, 능력의 오른손으로 승리를 안겨주는 분도 하나님이다. 하나님이라는 걸 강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왕은 성소에서 거룩한 그 시온에서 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디서 응답하세요? 그 하늘 성소에서 응답하시죠. 하늘에서, 하늘, 그 거룩한 하늘에서, 그 하늘이 하나님의 성소잖아요. 하나님이 계신 곳. 어, 인간은, 왕은 땅에서 하나님께 제사와 예배와 간구를 드리는데, 어, 응답은 하늘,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시는 거고요. 또한 이미 그에게 기름 부어 왕으로 세웠고, 또 기름 부었다는 건 특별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세웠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 기름 부으신 하나님이 그 왕을 능력의 오른손으로 함께 하시고 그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왕을 축복하는 제사장에게 임한 계시였고 깨달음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은 거꾸로 얘기하면 뭐예요? 이제 그 전투에서, 전쟁에서의 승리를 약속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 전투에서 승리를 명확하게 약속하는 내용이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왕을 축복하면서 그 전투에서 이길 걸, 승리할 것을 축복해주는, 약속해주는 그런 내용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칠 절부터 이제 새롭게 또 다시 이제 내용이 시작되는데, 이런 제사장의 축복 이후로 우리라는 표현이 등장하죠. 그쵸? 삼 인칭. 예, 그리고 이제 우리라는 표현이 등, 등장하고, 여기서 우리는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의미하고, 그렇다면 칠 절 이하의 내용은 예, 제사장의 축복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응답인 거죠. 그쵸? 예, 그 육 절에서 제사장이 축복하고 칠 절, 팔 절, 구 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제사장의 축복에 대한 응답이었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먼저 칠 절을 보면 이렇게 응답하죠. 어떤 이는 전차를 자랑하고 어떤 이는 기마를, 말, 말을 얘기하는 거죠. 기마를 자랑하지만 우리는 주 하나님의 이름만 자랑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전차와 기말, 그 기마, 그건 말이죠. 전차와 기마는 그 당시 가장 빠르고 강력한 군사력을 대표하죠. 그래서 어, 그 왕들은 반드시 전쟁을 나가기 전에 뭘 확보하려고 했어요? 많은 전차와 기마부대, 그렇죠? 기마부대를 확보하려고 했고, 그게 군사력의 그 성패를, 그러니까 전쟁에 나가서 그, 그 군사력으로 누굴 이기고 지는 것에 결정을 짓는, 어, 그런 요소로 작용한다고 보았죠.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어, 부분이죠. 예, 그 전차와 기마부대는. 어, 근데, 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그걸, 어, 고백하고 있는 겁니까? 예, 하나님은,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속 그런 군사력을 소유하거나 의존하지 말라고 하시죠. 예, 그런 그, 어, 전차나 기마부대를 가지 말 것, 어, 그것에 의지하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러면 누구만 의지하라고 얘기하시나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된다. 전쟁의 승패는 눈에 보이는 군사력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달렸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나님 계속 하셨고요. 그걸 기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 그 고백을 하는 거죠. 어, 우리는 전차나 기마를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팔 절을 보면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갈 때 어떻게 돼요? 대적들은 그들 앞에서 엎어지고 넘어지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돼요? 일어나서 꿋꿋이 서게 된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승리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 이 전쟁의 승패를 가르는 가장 중요한 요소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응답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이제 마지막 구절을 보면 이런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지막으로 힘차게 하나님께 이렇게 외치죠. 주님, 우리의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십시오. 우리가 주님을 부를 때 응답하여 주십시오. 라고 그들이 마지막으로, 어, 그들의 기도와 간구가 응답되기를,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해 주셨으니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고 나가겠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다시 한번, 어, 승리를 안겨달라고, 우리가 주님을 부를 때 응답하여 달라고 마지막으로 그렇게 호소하고 오늘의 시편이 이제 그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이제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요청하죠. 왜냐하면 승리는 오직 하나님 손에 달려 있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제사장의 입을 통해서 승리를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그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간절하게 요청하고 간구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전투에 나가는 거겠죠. 예. 그래서 오늘 시편은 그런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 그 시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배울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기도가 참 중요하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무엇을 기도하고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그리고 또 우리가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또 우리가 믿음으로 간구하는 기도가 중요하다. 우리의 의지나 우리의 어떤 정성이 아니라 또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신뢰하는 거죠. 그리고 진짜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나가는 것이 정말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걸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세상에서 살 때 세상 사람들 뭐 그 틀린 말이 아니죠. 뭐 전차와 기마 부대를 의지하는 거, 그게 힘이죠. 이 세상에선 그게 힘이에요. 그 그게 그게 작동을 하죠. 돈과 명예와 권력과 그런 것들이 작동해요. 그러나 우리들은 그걸 의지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만 붙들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호소하고 기도함으로 또 그분을 향한 믿음과 소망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렇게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을 좀 마무리 짓고 이렇게 마무리 짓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